자, 우리 기고만장 기자실 종목 탐험은 주로 스몰 캡 위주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젬백스 얘기부터 해볼까 합니다. 이 젬백스 얘기 지금 저희가 이제 방송을 했죠. 뭔가 이 수상한 회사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젬백스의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 아, 정말 이 굵고 굵은 장대 음봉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시가총액이 100배가 오른 회사거든요. 100배가 올랐는데 최근 4일째 점하한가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회사의 김 대표께서는 IR에서 우리가 이제 췌장암 백신 개발은 실패했지만 이제 소염제 시장에서 이 항염제가 나오게 되면 시장이 더 크고 이거를 우리가 유한양행하고 잘 얘기를 하면 매출이 금방 나고 해서 주가가 20만 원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IR 현장에서. 거래소에서 열린 IR 현장에서 주가가 20만 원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떠들고 있는 게 우리 상장사, 그것도 시가총액이 1조가 갔던 대한민국 상장사 대표의 이야기입니다. 아, 참 후한무치하다 이렇게밖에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주가는 20만 원이 아니라 2만 원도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일은 뭐냐? 반대 매매가 이제 갈수록 쌓이겠죠. 자동적으로 반대 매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직도 이 젬백스에 대해서 기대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대주주가 가지고 있는 그 지분이 다 담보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거를 담보로 대출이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네.
상당히 안 좋은 일이죠. 또 많은 2011년인가요? 12년, 10년인가요? 상당한 규모의 전환사채가 발행이 됐는데 이것도 이제 규모가 만만치 않고 내년이면 또 만기가 돌아옵니다. 회사 측에서는 아직은 큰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주가가 빠지면 이 회사는 재무적으로도 상당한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투자자분들이 그 사업보고서, 분기보고서 들어가셔가지고 얼마나 많은 주담대가 있고 얼마나 많은 전환사채, CB가 발행되어 있는지, 그 발행된 내역을 뜯어다 보면은 얼마나 좀 이렇게 의문하고 이상야릇한 게 많은 건지를 알 수 있을 것 같고 아셔야 됩니다. 그런 걸 알아야 알고 나서 이 시장에 참여하셔라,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런 것들을 알지 못하면 정말 시장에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 나아가 돈을 버는 거는 요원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 기자, 우리 이 젬백스 같은 일들이 참 계속 발생하고 있어요.
네. 네.
어떻게 좀 드릴 말씀이라도 좀.
방송을 열심히 보시면서 그 현장에서 경험한 그런 기업들 위주로 투자를 하시면 이렇게 좀 검증되지 않은 기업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잘 된 다음에 IR 해도 될 텐데 뭐 이렇게 잘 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IR 해가지고 그 투자자분들을 예, 예.
그러니까요. IR 해가지고 20만 원 간다 했대, 20만 원.
<laughs> 그 개인 바람이거나 아니면 꼭 개인 입장에서 그렇게 그 대주주 입장, 예, 그 바람이겠죠.
참, 기가 차고 코가 막힐 일이십니다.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예? 근데 그게 되겠냐고요, 그게. 이런 상황에서.
예, 네,
더 심각한 거는 우리의 연기금들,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웬만한 스몰 캡 펀드 하시는 펀드 매니저분들, 젬백스요, 4만원, 5만원대 엄청나게 샀어요.
네, 네, 네,
국민연금에서도 그 아웃소싱 펀드에서 샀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
음,
그분들을 데려다가 진짜 한번 왜 샀는지 한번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음,
자, 우리 기고만장 기자실 종목탐험은 이렇게 젬백스뿐만 아니라 시가총액 1위 기업도 합니다.
음,
자, 삼성전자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강 기자, 삼성전자가 금요일 날 신경영 선언 20주년인데 주가가 <laughs> 폭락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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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바쁘셨죠, 그날. 기사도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그날 저는 크게 바쁘진 않았습니다. <laughs> 예, 예,
삼성전자 출입 기자들이 바빴는데, 외국인이, 그러니까 매도가 1조, 매수가 한 4천억 해가지고 약 한 6,600억 정도의 매도가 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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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게 좀 지금 좀 잘못되어 있는 표죠. 저기 외국인 수급하고, 그렇죠. 네. 주식은 1조 가량 팔았고, 문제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저런 주식이 1조 원가량 나오기 이전에 6월 4일, 5일 이미 선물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저렇게 합쳐서 약 한 2조 원 넘는 지수선물 순매도가 있었다는 거죠.
음, 네, 음, 예, 예, 음, 네, 네,
그러니까 2조 원 넘는 계약으로는 한 1만 6천 계약이고. 그래서 저는 그 뱅가드 물량이다, 그 갤럭시 4S가 판매가 부진하다, 여러 가지 얘기 나오는데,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도이치뱅크 사태 때처럼 무언가 삼성전자의 주식 매도가 있기 전에 이미 파생시장에서 대규모 선물 매도가 있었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 둘 간에 뭔가 의심, 그러니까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네.
일반적이지 않고 무언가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제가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관 투자가들이 뇌동매매에 치중하지 말고 좀 중심 있는 매매를 좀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더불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 강 기자와 함께한 에이스테크 한번 다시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해보시면 더 좋은 얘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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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에이스테크가 거의 상한가에 갔다고 하더라고요, 강 기자.
예, 지금 거의 가 있네요. 예, 거래대금도 좋네요.
아, 참 우리 강 기자의 파워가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박수 한번 쳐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프로 권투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프로 권투 선수 아니겠습니까, 진짜. 이제 펀치가 더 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예.
자, 삼성전자, 못다한 급락 이야기, 그 뒷이야기는 내일 시간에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시장이 좀 불안불안한 가운데 중심 있는 투자 이런 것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S4 판매는 크게 탈이 없다, 이런 얘기들을 우리 애널리스트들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 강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